어머, 깜짝이야, 씨. 아이씨, 깜짝이야, 씨. 뭐야?
누나 왔어요?
야, 우리 집 좀 그만 와. 뭐 하고 있는 거야?
너무 그러지 마요.
아, 뭘 그러지 마요, 그러지 마요는, 씨. 진짜 넌 내 동생이었으면 진짜 와사바리에 개처맞았어, 넌 진짜. 아, 아, 아씨, 한 번 더 오기만 해봐. 비밀번호 바꿔버리는 거야, 저. 깜짝이야. 우와, 씨. 야, 지금 내 친구 오기로 했으니까 빨리 꺼져. 나가. 가, 빨리. 아.
오늘, 오늘 제 생일이라고요.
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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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일이라고? 생일, 생일 축하해. 저, 저 친구들 만나서 빨리 파티에 가서. 아, 아침에 미역국은 먹었지? 그 친구들한테 기, 기프티콘 받, 받았을 거 아니야? 가서 먹으면 되지.
저 갈게요. 다시 나.
서프라이즈가 있어.